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루도빅입니다. 오늘 컨셉 glitch는 바로 약간 현대식 느낌 나는 카우보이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번에 응용하는 glitch는 지난번에 올린 경찰 벨트 glitch인데, 정확하게 경찰 벨트가 아니고 IAA 벨트입니다. 여기서 이제 기존의 GTA5에서 나오는 IAA 그 요원들이 입을 수 있는 복장이고요. 벨트입니다. 아무튼 한번 옷가게로 가서 첫 번째 복장을 만들도록 하죠. 일단 먼저 머시니마를 보고 오겠습니다. 자, 머시니마를 다 보고 오셨죠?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상의부터 맞춰보도록 하죠. 셔츠에 들어가신 다음에 41번 티셔츠를 입어주세요. 데님 셔츠와 밀빵, 그리고 바지를 청바지 51번. 얘 위에 숫자가 있는 걸 설명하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 51번 진한 파란색 슬림핏 이거와, 그리고 신발은 부츠에 59번 갈색 카우보이 부츠를 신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카우보이면 당연히 카우보이 모자를 써야겠죠. 여기서 카우보이 모자, 초콜릿색 카우보이 모자를 써주면 일단 준비는 완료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glitch를 적용했던 그 복장으로 부패경찰 작업에 들어가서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여기 들어오면 의상은 소유한 복장으로 설정을 해놓고 친구를 초대를 합니다. 오늘은 도와주실 분은 바나님이고요. 불러보도록 하죠. 자, 작업에 들어왔고요. 소형한 복장에서 벨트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권총 벨트가 생깁니다. 보시면 이제 벨트가 생기죠. 이렇게 하고 플레이 준비 하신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적용은 이제 상호작용 메뉴를 키신 다음에 스타일, 바이저를, 헬멧 바이저를 올렸다 내렸다 한 4초, 5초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낙하산, 가방 이거를 계속 바꿔줍니다. 한 똑같이 5초씩. 그래서 그 상태로 작업을 바로 나가주시면 이제 세션에 저 경찰 벨트 복장이 적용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저장하시고 아까 말했던 그 모자를 쓰시면 마무리가 되겠죠. 이렇게 옷가게로 오신 다음에 카우보이 모자를 다시 쓰고 저장을 하시면 지금 현대식 느낌 나는 카우보이가 되겠죠. 이렇게 저장하면 끝입니다. 그러면 다음 복장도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다음 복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은 다음 복장은 좀 검은색 느낌의 카우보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상의를 셔츠로 가신 다음에, 그리고 이거를 응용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팁을 드리면, 좀 주의점 겸 팁을 드리면, 조끼나 아니면 지금 방탄복과 겹쳐지는 부위는 제 벨트는 방탄복 슬롯에 들어가는 그 복장이기 때문에 안 겹쳐져요. 가면에 안 겹쳐지는 것처럼 방탄복에 입어준 약간 그 셔츠를 입고 그 위에 정장 자켓을 입으면 안에 있는 셔츠는 방탄복 슬롯으로 변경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셔츠가 없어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런 그냥 일반 셔츠를 입고 해주세요. 일단은 셔츠에서 70번째 검은색 셔츠 넣어입기를 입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바지를 바꾸죠. 바지는 정장, 슬림핏 정장 바지에 27번, 넘어가 버렸네. 27번 검색 레귤러 정장 바지를 입으세요. 그리고 신발은 스마트 신발에서 41번 검은색 단화를 신어주시고요. 글러브는 맨 밑에 갈색 글러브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개인 취향이에요, 글러브는. 근데 운전 장갑, 갈색 운전 장갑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모자가 약간 갈색이잖아요. 이거를 좀 전과 차이점을 두기 위해 검은색 카우보이 모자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저장을 하세요. 적용 전 복장을 저장하신 다음에 거기에 덮어 씌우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을 들어가도록 하죠. 락스타 생성 작업 들어가신 다음에 부패경찰 들어가시고 작업 안에서 또 세팅을 바꿔야겠죠. 위상은 소유한 복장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친구를 초대합니다. 자, 이렇게 작업에 들어왔고요. 소유한 복장에서 벨트 있는 복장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벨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준비를 눌러주신 다음에 적용을 마무리하도록 하죠. 상호작용 메뉴를 켠 다음에 저랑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호작용 메뉴를 키시고 스타일 바이저를 올렸다 내렸다 5초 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낙하산 들어가신 다음에 가방 모양도 바꿔주세요. 5초 동안 계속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작업에서 그냥 나가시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옷가게로 가는 다음에 다시 모자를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옷가게로 오신 다음에 카우보이 모자에 검은색 카우보이 모자 적용하시고 이제 마무리로 덮어 씌워주면 되겠습니다. 저장한 것에. 그러면 이렇게 끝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씨.